그래서 이게 초보자분들이 많이 포기하는 이유가 어, 내가 얼마큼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쇼핑몰이든 투자든 연애든 어떤 거든 효율적으로 하는 건 없어요. 그거를 제대로 하고 싶다면. 그러면 남들이 비효율적으로 생각하는 그 남들의 기준을 벗어나야 돼요. 그리고 행동해야지만 안 될 수가 없게 만드는 방법이에요, 그게. 안녕하세요. 임장가는 셀러 까모입니다. 오늘은 쇼핑몰 이야기가 아니라 제가 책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. 우리 구독자분이나 우리 셀러 초보자분들에게도 책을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, 그전에도 제가 이거는 오래 읽은 책이라서 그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을 텐데 열 배의 법칙이라고 있어요. 이게 신간은 아닌데 지금 새삼스럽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제가 강의도 하고 그리고 이제 구독자 뭐 메일도 많이 오고 그런데 물어보실 때 이 책만 읽어도 해결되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이게 초보자분들이 많이 포기하는 이유가 어, 내가 얼마큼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수강생분도 그렇고 제가 보통 이 정도를 해야 된다 그러면 약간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. 근데 결국에는 그 정도를 해야지만 이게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를 잘 모르세요. 그래서 이 책이 보통 딱 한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. 열 배를 하면 돼요. 열 배 법칙이잖아요. 그냥 뭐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. 딱 하나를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. 열 배를 해라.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딱 열 배를 해라. 그러면 모든 게 거의 성공할 거다. 셀러도 만약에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도 딱 열 배만 하시면 되세요. 나의 기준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에서 성공하는 방법이에요. 목표가 매출이 오천이다. 그러면 이 정도 하면 오천이 나오겠지? 라고 생각하지만 거기에 딱 열 배를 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 어, 이 책에서도 여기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참 여기 줄도 많이 치고 두 번 접은 데도 있고 상당히 많이 이거를 한 열 번? 이십 번 정도 읽었거든요. 계속 일을 하면서 계속 많이 읽고 있어요. 어, 이 중에서 딱 하나를 말씀드린다면 조금 읽어드릴게요. 이게 비합리적인 선택을 하고 언제나 새로운 문제를 일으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이게 비합리적인 선택이 열 배를 한다는 그 얘기예요. 이게 백이십칠 페이지에 나오는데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때까지 행동하라라고 나오는 그 내용이거든요. 주위에서 만약에 내가 엄청나게 하잖아요. 그러면 이게 아, 뭐 그렇게까지 해. 뭐 너무 뭐 유난이야? 뭔가 그거는 비합리적이야. 뭔가 이렇게 비효율적이야 라고 얘기할 거예요. 내가 만약에 열 배로 움직인다면 그 사람의 기준에선 그게 비효율적이고 의미 없는 행동일 수도 있고, 아니면 너무 힘 빼는 행동일 수도 있고, 비합리적인 바보 같은 짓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, 내 주위의 사람은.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로 그 부분에서 성공한 사람이나 어느 정도 이룬 사람은 그게 당연한 거예요. 그 행동이 당연한 행동이에요. 그 정도는 해야지 이게 내가 이루는 목표가 달성이 될 거를 알고 있어요. 혼자 있거나 동료가 있거나 아니면 멘토가 있거나 아니면 조언자가 없다면 힘들어요. 그렇게 하는 게 다시 평균으로 회귀되는 게 사람이거든요. 너무 힘들어요. 환경이 없다면 이 책이 지금 힘드신 셀러분이나 이제 뭔가를 셀러를 굳이 아니더라도 모든 거에 통용되기 때문에 이 환경을 조금 내 생각을 지켜줄 거예요. 남들이 인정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 남들이 생각 못하는 수준까지 뛰어넘어가야 되는 게 당연한데, 그거를 이 책을 읽으시면서 내 마음을 다잡으면 돼요. 어느 정도 뭔가 했으면 기술은 중요하지 않아요. 만약 예를 들어서 쿠팡에서 잘 판매하는 방법은 한 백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저는 그 중에서 두 가지, 세 가지밖에 몰라요. 그렇게만 해도 일억 매출을 올릴 수 있고, 분명히 두 가지, 세 가지만 알아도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어요. 저는 어떤 선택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. 그 선택 후에 내 행동이 중요한 거지, 만약에 선택이 다섯 가지가 있어요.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잘된 선택은 없어요. 이 다음에 이 행동이 내가 잘하냐, 못하냐, 또 양적으로 적냐, 많냐, 그거에 따라서 어떤 선택이든 다 성공을 시킬 수 있고 어떤 선택이든 다 실패를 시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행동의 양이 중요한 거지, 그 양도 뭔가 똑똑하고 이런 거랑은 좀 별개예요. 그냥 바보같이 하는 거예요. 비효율적으로. 제가 뭐 이루고 싶다고 하면 하다못해 쇼핑몰이든 투자든 연애든 어떤 거든 효율적으로 하는 건 없어요. 그거를 제대로 하고 싶다면. 그러면 남들이 비효율적으로 생각하는 그 남들의 기준을 벗어나야 돼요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예전에 뭔가 성과를 나온 게 있다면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게 과연 내가 효율적으로 해서 그런 성과가 나왔을까? 아닐 거예요. 아마 비효율적으로 정말 거기에 푹 빠져서 했기 때문에 남들보다 열 배 했기 때문에 그런 성과가 왔을 거예요. 어떤 성과든. 이제 셀러분들이 많이 보시니까 어 뭔가 상품을 등록할 때 내가 이 정도 하면은 매출이 오천이 나오겠지, 일억이 나오겠지, 그거를 그냥 단순히 어떤 상품을 뭐 오십 개 등록하면 이런 게 매출이 오천이 나오겠지, 그러면 저는 백 개를 등록해요. 그러면 그게 안 될 수가 없는 방법이거든요. 내가 제대로 계산을 해보고, 이거는 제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오십 개 정도 등록하면 오천이 나오고, 근데 그거보다도 더 많이, 열 배까지는 아니죠. 오백 개까지는 아니더라도 백 개만 등록하더라도 그러면 안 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뭔가 미래를 내가 지금 만들 수가 있어요. 타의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내가 이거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들 수가 있어요. 나는 백 개를 등록하면 이런 목표가 잡히는 순간 어차피 내가 여기서 저기까지 걸어간다, 이런 느낌으로 결정이 됐어요. 나는 오천이 벌써 됐어요. 나의 목표는 어, 내가 만약에 천이라고 그러면 삼십 개, 사십 개, 내가 한 거보다 두세 배 정도는 더 목표를 잡고 그리고 행동해야지만 안 될 수가 없게 만드는 방법이에요. 그게 뭐든지 다 그래요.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, 그거를 열 배까지는 아니에요. 그런 식으로 저는 많이 생각하고 제 주위 사람한테도 그렇게도 많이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런 방법으로 이 책을 어, 강력하게 추천하는 거고, 한번 보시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책은 꼭 한번 보시고, 보셨는데 의미가 없다, 그럼 내가 행동이 모자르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그러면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